아, 핑 봐.
자, 어디 계신가?
아, 핑 오진다.
아, 나 갈대숲에 있는,
어디 계시? 나 큰 집.
응, 큰 집 쪽 갈대숲에 있는 발전기.
팔로우 감사합니다. 랑광님.
오오오.
아, 신규 살인마다.
아, 이거 큰 집이 그거네. 아우지네. 아, 신캐릭이네 또. 오졌다. 누가 어그로예요?
지역으로요.
네. 아, 핑 너무 튀는데. 문도 못 넘어가, 이거. 저 있구나.
따라온다, 따라온다. 막혔다.
아, 온다, 온다. 그가 온다.
아이씨.
아,
급하면 보디켓
네. 계속 따라오네.
오, 터뜨릴 뻔했다.
이거 돌리고 큰 집 돌리러 가자.
어!
어,
내 판자, 판자, 판자.
판자?
길막 해드릴까요? 판자 있어요? 오케이.
오, 어려워졌어.
길막대 있는데? 길막대에서 안 돼. 아, 뭐야, 나 맞았어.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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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이거 렉 때문에 판자가 안 돼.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또 눕겠네, 그러면. 판자 빨리 안 될라나?
Heal, heal, heal.
어딨어? 큰 집 아오지? 아, 렉, 아씨, 왜 이렇게. 도대체 이 똥컴을 갖다가 왜 게임을 하는 거야?
아, 이 렉 봐. 아, 씨.
<laughs> 나 계단을 올라가지 못하고 있어.
아, 지뢰 찾기나 해. 아, 씨.
돌리죠.
눕겠구나, 이거. 아,
아, 이 롤백 되는 것 봐.
그만 따라와, 씨.
헐.
오! 이거는 맞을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아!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괜찮아. 에이, 그러지 맙시다. 그럴 수 있지. 사람이 세 번만 실수 안 하면 된다고 했어. <laughs> 왜?
<laughs>
진짜 세 번, 그거, 횟수 세면은 진짜 도전하는 사람이에요. 알았죠?
2단계 된다.
이것만 돌리고 놀러 가야지.
이거 가질래?
딸깍. 뭐예요?
아, 왜 안 버려지지?
똥키신 거 알고 있어, 저리가. 아니네. 김모띠.
나 죽이고 보디킹 가져가려고 그러지.
<laughs> 맞네.
아무도 안 살리러 가.
정답.
캠핑하잖아.
제가 갈게요. 시계 갑니다.
캠핑할 땐 발전기 돌리라 그랬어.
맞아.
아, 피 빠졌다.
제가 어그로 끌게요. 지금이지! 아!
아, 렉 봐.
어떻게, 올렸다, 올렸다, 올렸다. 근데 이러면은, 손해잖아.
아이고.
생각해보니까.
아, 렉 때문에 이거 어쩔 수,
오케이.
Nice, nice, nice.
실명.
아, 나이스! 오졌다리.
답답해서 못하겠다.
계속 가라. 나의 힐 점수 계속 가라. 응? <laughs> 올라타고 있는데? 착각인가?
<laughs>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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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왔어요.
옵니다.
응?
아, 짜증나.
오졌다리.
렉?
그래, 핑 체크 좀 해라.
<laughs> 알겠어.
<laughs>
<laughs>
그냥 어디야?
잘못했네, 방장이. 아,
보디켓 좀 줄게.
너무
방장
나 지금
잘못했네.
자, 돼지나무.
아, 나 이거 아니잖아.
돼지나무에서 돌리고 있어.
안 돌리고 있으면서.
내가 돌리고 있는데 거짓말을 하고 있어.
<laughs>
<laughs> 사기 치다 걸리네.
오케이.
아, 장난치지 말고 빨리 내놔. 짜증나니까.
알았어, 알았어.
<laughs>
반가워요 물결표.
한 1초 더 있었으면 이제 혼났다.
Joy on 305.
소유님 안녕하세요. 어제 오셨던 소유님이시네.
장난도 상황 봐가면서 해요.
아, 네.
상자 가봐야지.
우리 3월 5일생 소유님. 무서워서 못하시는 소유님. 안녕하세요. 저기 하나 있긴 한데.
상자가 근처에 있는데.
어디?
작은 집 옆에. 아, 근데 트랙터 돌리는 게 낫겠다.
작은 집 옆에 제가 돌릴게요.
네. 마침 2인용이네.
어그로 끌고 있어요, 살인마 혹시?
응?
어, 왔다.
아, 작은 집에 있나 보다.
작은 집, 작은 집 어머.
아, 그래요? 발전기 하나, 아, 저쪽 가야
갔네.
얘 온다.
랄랄라.
아! 아!
누가 너무 좋아하고 있는데. <laughs>
아! 야, 3단계 됐어.
그 맞는 거 좋아하는 거 뭐라 그러지?
SM.
변태. 마조?
SM, SM.
어씨, 나도 환상 보여. 아, 환상기.
아!
쟤 이제 맘 놓고 쫓아온다, 이제.
가자.
70%?
오케이.
한 대 맞으셨네.
나 아드레날린.
나의 리더를 받아라.
오케이, 다 돌렸다.
아, 오케이.
도와드릴까요?
난 작은 집 거 열게요.
오케이, 얼른 열어주셈.
트랙터 거 뒤에 있어.
아, 지용진물 최악이네.
트랙터로 가.
트랙터 거 열려있어?
네, 열렸어요. 70%.
오케이, 열렸다. 환자도 있겠다. 놀아도 되겠다.
이걸 당해? 이걸 당한다고?
개구멍 여기 판자촌에 있어요. 트랙터 앞쪽에. 저기.
스타님이 나가세요.
<laughs>
살인마 작은 집 간 것 같아. 나 풀렸어.
놀러 가야지.
아씨, 빨리 쳐나가야지. 아유, 씨.
몰라, 알 수가 없어.
어디 갔어요? 없는데.
왜 안 풀었대?
살인마
아, 뭔,
아씨.
실종이요.
안 풀었어.
짱깨 새끼가 잡히냐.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살인마가 어디 갔어? 여기 있구나.
아, 근데 이거 환각 상태 푸는 건 점수 안 주네.
빨리 나와라.
아!
오.
Fire when the strobe hits you.
That's it, Brian? Yes.